안녕하십니까? 네, 우리가 먼저 주님께 함께 손을 들고 기도합시다. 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온전히 주님의 뜻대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성령으로 인도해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내 입술을 주관하사 모든 말 모든 행동이 주님의 성령으로 함께하고 예수님 아버지와 함께하는 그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을 온전히 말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온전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따라 변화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을 겸손히 낮춥니다. 온전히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음성 경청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정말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온전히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것 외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옵시고 우리가 인정하게 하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우리가 주님 앞에서 정말 겸손히 낮아져 정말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말씀을 정말 주님의 정말 생각대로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 모든 영광 감사 돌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얘기 드릴 거는 모든 우리가 종교적인 형식적인 생활을 할 때는 정말 주님과 이렇게 큰 만남이 없고 기쁨이 없고 너무 고리타분하고 형식적으로 주님을 섬기게 되는데 주님께서 정말 내가 너와 함께하기를 원한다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기를 원한다. 즉 동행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를 할 때도 형식적으로 기도하는 때가 있고 정말 찬양할 때도 찬송을 부를 때도 그냥 따라 부르기는 하고 그냥 형식적으로 따라 부르고 손뼉치고 그러는 경우가 있는데 주님께서는 우리가 정말 우리의 진심을 담은 주님을 정말 만나기를 사모하고 정말 그 시간에 그 기도하는 시간에 그 찬양 찬송 드리는 시간에 하나님과 함께 하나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원하십니다. 어떻게 하나가 되느냐? 정말 내 자신을 겸손히 낮춰서 내 뜻을 다 내려놓고 주님, 저는 모릅니다. 주님, 온전히 주님만 지금 필요합니다. 주님만이 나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하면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찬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께 물어보면서 주님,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무엇을 기도할 거예요? 누구를 기도할 거예요? 어떻게 기도할까요? 계속해서 물어보면서 내가 주님과 끊임없는 진실한 대화, 그리고 내가 기도를 할 때 정말 주님을 느끼기를 원해야 돼요. 정말 주님과 하나됨을 느끼기를 원해야 돼요. 우리가 정말 이 만남 없이는 어떻게 주님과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정말 내 마음 자체에서 예배가, 참 예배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내가 정말 주님을 섬기는 그 종으로서 주님과 정말 하나가 되기를 원하는 그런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 자녀가 돼야지 여기서 진정한 정말 찬양과 진정한 기도가 우러나올 수 있고 주님의 많은 것들을 우리가 그 하나 됨으로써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주님께서 싫어하는 거는 우리가 교만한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서 우리 자신이 정말 내가 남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기만 한다면은 정말 너무너무 교만하고 남을 비판하고 남을 낮추고 남을 헐뜯고 이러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은 굉장히 주님 앞에는 교만한 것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서 그 모든 그 악한 악의를 다 내려놓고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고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위해서 축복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정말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싸우지 아니하고 남을 정죄하거나 판단하지 아니하고 정말 남을 오래 참아줄 수 있는 그런 겸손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거죠. 네. 오늘 제가 본문을 얘기하려고 하는데 이제 마태복음 21장에 보시면은 마태복음 21장 2절, 21절부터 22절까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1, 21. 네, 이건 정말 외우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보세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무화과 나무에 일어난 이런 일들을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옮겨져서 바다에 빠지라 하여도 그대로 될 것이요. 22절 너희가 믿고 기도할 때 무엇을 구하든지 모든 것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정말 우리가 구하는 것을 믿을 때, 구해진다고 믿어질 때, 믿을 때 모든 것을 주님께서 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정말 믿지 않는 기도는 하지 마시고 만약에 의심이 든다면 주님 나에게 큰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면서 믿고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게 남을 전도할 때도 아픈 사람이 있잖아요. 그럼 주님께 먼저 물어서 어떻게 할게요? 기도하라 그러면 무조건 기도를 해주는 겁니다. 그럼 기도를 해주면서 믿어야죠. 그죠? 치유가 된다고 믿고 손을 얹고 정말 계속 간절한 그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그리고 그가 완쾌될 거라고 완쾌되고 있다고 믿고 그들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겠죠. 그러면서 정말 내 믿음이 주님을 정말 기쁘게 하고 있는 믿음인가? 내가 주님을 의심한다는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왜냐면은 주님께서는 주님 말씀 그대로 이렇게 주셨는데 왜 내 기도 응답이 안 이루어질까요? 네, 그런 거가 있어서 또 네, 시편 66장 18절에 보시면은 우리가 악을 내 안에 품으면은 응답을 안 해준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66장 18절에 보시면은 네, 내가 마음속으로 불법에 관심을 두면 주께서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리라. 마음속에 불법을 둔다. 내 마음속에 악한 생각을 한다. 악한 마음을 둔다. 네, 내가 주님을 찾을 때 막 악한 뭐 포르노, 야동 생각하고 나쁜 이상한 남자, 이상한 여자, 뭐 딴 생각하고 있고 내 마음에 악을 품고 기도를 한다. 남을 미워하고 살인하고 그러면은 뭐라고요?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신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해야 될 거는 회개를 하는 거죠. 정말 마음 깊은 속에서 주님, 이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씻어주시옵소서. 내가 회개합니다. 주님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용서해 주시옵소서. 내가 지금 남을 미워하고 있습니다. 내가 남을 증오하고 있습니다. 남에게 불평불만을 품고 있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내가 그들을 용서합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면서 기도를 해야 내 악의를 다 악의 악한 마음, 이 불법을 돈사랑 세상사랑하는 이 모든 악의를 내가 버리고서야 주님께서 내 기도를 응답을 해주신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욕심을 버리고 정말 이 세상의 것들은 정말 우리가 이 좁은 길로 들어가는 것을 막게 하는 거죠. 네, 정말 우리가 좁은 문이고, 네, 그리고 좁은 길로 우리가 가야 되는 겁니다. 네, 마태복음 우리가 7장 가보시면은 마태복음 7장 13절에 보시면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렇죠? 멸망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넓고 그 길이 넓어 거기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좁고 그 길이 좁아 그것을 찾는 자가 적으니라. 잘 보세요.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문 자체가 좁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겨우 뭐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지 아니하면은 이 좁은 문으로는 쉽사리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 마음이 세상 걸로 가득 차서 뚱뚱해져 있어요. 네, 살이 쪘다는 게 아니고 정말 내 마음이 뚱뚱해졌다는 겁니다. 내 마음이 정말 세상 욕심, 세상 사랑으로 가득 차고 세상 생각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 생각이 없어요. 그들이 정말 세상, 우리가 모든 세상 쾌락들을 막 즐기고 좋아하면서 이 생기는 내 마음이 정말 뚱뚱함. 네, 이렇게 하면은 그 좁은 문에 들어갈 수가 어디요? 가다 끼겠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또 내 자신을 겸손히 낮춰서 그들을 그 문에 삐집어 들어가지 아니하면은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좁은 길이라 그랬어요. 길 자체가 험하고 작고 들어갈 때 막 어디 부딪히기 쉽고 힘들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13장 24절에 써있는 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많은 자들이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능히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렇죠? 그러면서 집주인이 한번 일어나 문을 닫으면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기 시작하며 이르기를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하여도 그가 너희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라. 그랬다는 것은 정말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우리가 힘쓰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 것을 잘라내고 내 마음을 할례를 하라는 겁니다. 내 마음에 할례를 하라는 거는 내 마음속에 있는 그 더럽고 추악한 세상 욕심들, 세상 사랑들, 음란한 거, 부정한 거, 색욕한 거, 남을 사기치고 더럽게 행동하는 모든 악한 얘기들과 말들과 비판들과 그런 소리들을 전부 다 내 마음에서 잘라내고 도려내야 된다는 겁니다. 잘라내고 도려내야 되는 거예요. 네, 우리가 정말 창세기 17장을 보시면은 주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11절을 보시면 17장 11절 보시면 너희는 너의 포피의 살을 베어내라. 네, 이 할례를 받으라는 거죠. 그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맺는 언약의 징표가 되리라. 그러면서 모두 다 자기 가족까지 다 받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4절에 포피의 살을 베어내지 아니하여 할례를 받지 아니하는 않은 사내아이 곧 그 혼은 자기 백성에서 끊어지리니 그는 내 언약을 범하였느니라 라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골로새서 이제 2장 3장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는 더 이상 이 할례를 행한 게 아니고 우리는 내 마음의 할례를 하라는 거죠. 내 마음의 이 세상 것, 이 세상 욕심, 나의 주관됨, 나의 주님께 정말 굽히지 않는 이 고집, 이 나의 자아를 갖다 할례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주님의 사람이 돼야지 언약의 사람이 되었던 것처럼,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들이 언약의 사람들이 되었던 것처럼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면 너희 마음을 꼭 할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할례를 할 때는, 아브라함이 할 때는 그것이 고통스럽고 굉장히 막 내 살을, 내 그 가장 사람의 가장 민감한 부분, 네? 가장 그 민감한 부분으로 정말 칼을 대서 잘라내야 됐다는 거예요. 그 포피살. 그럼 피도 나고 정말 고통스럽고 소리 지르고 힘들고 아프고 또 며칠 동안 굉장히 부어 있겠죠. 그쵸? 아파가지고 일주일, 이주일 동안 그거 낫느라고 아무 다른 것도 하지 못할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우리 마음을 할례할 때는 정말 세상을 잘라낼 때는 정말 그걸 하기 싫고 잘라내기 싫고 뭘 하더라도 내 마음을 할례해야 되는 거는 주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천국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내 뚱뚱해진 마음을 잘라내서 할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좁은 문에 좁은 문이에요. 뚱뚱한 자, 마음이 뚱뚱해진 자는 들어갈 수 없어요. 세상 욕심 많은 자 들어갈 수 없어요. 그걸 삐집고 들어가면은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그걸 잘라내라는 거예요. 잘라내야지 들어간다는 겁니다. 내 자신을 겸손히 내가 낮추고 잘라내고 들어가야지, 주님께 순종하여 들어가야지 주님의 언약의 자손, 주님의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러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전혀 힘쓰지 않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넓은 길, 곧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을 가고 있는데, 우리가 정말 이것을 막아야 되고, 우리가 그들을 권면해야 되고, 우리가 그들에게 전도를 해야 된다. 전도를. 내가 어제 주님께서 주셨는지 아무튼 꿈을 꿨는데, 무슨 타이타닉 호처럼 큰 배가 정말 어떻게 보면 정말 세월호 사건의 그런 배가 가라앉고 있었어요. 가라앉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출구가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못 찾는 거예요. 그래서 몇몇 사람만, 선장 같은 이런 사람만 자기가 출구를 가지고 그 키를 어디 있는지 알고 그 키를 찾아 출구를 열어가지고 그들만 이렇게 나갔습니다. 네, 그러면서 나머지 사람들은 다 멸망으로 이렇게 결국 죽는 꿈을 이렇게 꿨는데, 그러면서 내가 느낀 게 사람들이 정말 출구가 어딘지 몰라서, 이 좁은 문이 어딘지 몰라서, 뭔지 몰라서 들어가지도 못하고 찾지도 아니하기 때문에 들어가는 자가 적은 것처럼 주님을 모른다는 겁니다. 이 정확히 제대로 된 주님의 복음을 제대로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꿈을 또 연달아서 꿨는데, 바다 같은 데가 있고 바다 같은 데에서 어느 사람이 이렇게 수영을 하고 있어요. 수영을. 근데 어떤 배에서 많은 사람들이 낚시를 하고 있어요. 낚시를 하는데 그물 던지는 게 아니고 그냥 낚싯대를 가지고 바늘 가지고 낚시를 하는데 그 사람의 얼굴이 걸렸어요. 그래서 모든 그 바늘들이 전부 그 사람의 얼굴들에 다 걸려가지고 이 사람이 막 아파가지고 고통스러워서 나왔는데 내가 아, 왜 거기 그렇게 갔어? 그래서 내가 그들의 바늘을 막 이렇게 뽑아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내가 뽑아주더라고요. 이렇게 바늘들을 계속 막 이렇게 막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좀 안 아프게 막 빼려고 이렇게 막 노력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빼냈어요. 그런데 이제 그 꿈을 꿨는데 아마도 주님께서 말씀이 낚시하는 사람은 아마 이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그물로 던지는 게 아니고 낚싯바늘로 그들을 꿰어서 낚시를 한다는 겁니다. 낚시를 할 때 그 베드로에게 어떻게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러면서 낚을 때 그물을 던지라 그랬어요. 그물을 오른쪽에 던져, 그물을 왼쪽에 던져, 그물을 던져서 그물은 그 사람을 이렇게 안 다치게, 물고기 안 다치게 올라오죠. 그죠? 안 다친 채로 올라오잖아요. 그러나 이 낚싯바늘을 갖다가 막 사람 찍어가지고 올려 보내죠. 네, 내가 볼 때는 이것이 종교적인 삶 아니면은 잘못된 가스펠, 잘못된 복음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그 가시 바늘을 이렇게 빼주고 있을 때 잘못된 복음, 잘못 낚은 네, 이 바늘들을 이렇게 뽑아주는 것 같은 그런 역할을 해야 되지 않나라고 그러는데, 네, 정말 내가 그걸 생각하면서 정말 우리가 복음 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마지막 때인데 그들에게 올바른 길을 가르쳐줘야 되겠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고린도 전서 9장, 우리가 고린도 전서 9장 16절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 전서 9장 16절에 바울이 하는 말이 있어. 내가 복음을 선포할지라도 자랑을 할 것이 없나니 이는 필연적으로 내가 해야 하기 때문이라. 만일 내가 복음을 선포하지 않으면 참으로 내게 화가 있으리로다 라는 말씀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복음을 꼭 전해야 되고, 지금 정말 복음을 전하기가 힘든다면 굉장히 요즘 쉬워요. 카톡으로도 솔직히 이런 비디오 같은 거나 영상이나 정말 좋은 영상들을 사람들, 친구들에게 널려서 알려줄 수도 있고, 페이스북으로 올려서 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미디어, 트위터로 뭐 이렇게 올려줄 수 있어요.
그러면서 그것이 전도랍니다. 그것이 전도예요. 그리고 요즘에 또 티셔츠도 예를 들어서 예수 전도하는 티셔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입고 다닐 수도 있어요. 솔직히. 옷을 만들어서 입을 수도 있고 그렇게 비싸지 않잖아요. 교회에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전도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여 써놓든지, 그리고 사람들이 보면은 하나님 대한 메시지, 예를 들어서 예수는 길이요 생명의 진리니 이런 주님께 오는 모든 자에게 복이 있다다 이런 식으로 써도 되고, 아무튼 정말 그들에게 말씀을 어떻게라도 예수를 어떻게 전해야 돼요. 그들의 좁은 문, 예수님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정말 인도해야 되는 게 우리의 사명이고 필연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랍니다. 바울이 얘기할 때는. 그러면서 마태복음 25장에 우리가 보시면은 25장에 정말 지혜로운 자와 정말 어리석은 종이 있는데 25절에 어리석은 종이 이렇게 합니다. 말을 합니다. 달란트를 다 이렇게 받은 거예요. 달란트는 예수님에 대한 복음에 대한 지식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또 우리가 받은 달란트, 우리가 받은 이 능력들, 말할 수 있는 능력, 전도할 수 있는 능력, 네, 발 있고 손 있고 얼굴 있고 머리가 있고 모든 게 잘 생각도 잘 된다면은 우리는 전도할 수 있어요. 네, 마우스 클릭으로도 전도가 돼요, 지금은. 아멘. 지금 우리가 전도해야 된다. 그래서 잘 보세요. 25절에 보면은 이 달란트를 가진 사람이 이랬어요. 내가 두려워하여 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속에 감추었나이다 그랬어요. 내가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뭐를 두려워할까? 우리가 도대체 뭘 두려워합니까? 전도할 때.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사람이 두렵죠. 그쵸? 사람을 두려워한다는 거야. 사람이 나를 어떻게 바보 취급할까? 멍청이로 볼까? 나를 정신 이상자로 취급할까? 예수쟁이로 취급할까봐 무서워하는데, 이것을 무서워하는 이유는 왜 무서울까? 나의 이미지가 나의 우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된 게 아니고 내 이미지가 우선이라는 거예요. 내 이미지가 하나님보다 더 우선되면은 그것은 주님을 처음 제일 첫 번째로 가장 먼저로 두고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 마음은 아직도 내 자신의 이미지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아니 나 얼굴 못생겼어, 창피해, 못해, 나는 안 돼, 나는 하면서 나는 하기 싫어, 난 창피해, 난 싫단 말이야 이러면서 이거는 핑계고, 이것은 주님 앞에서 달란트를 땅에 갖다 묻는 일이에요. 네. 주님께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 26절에 그 주인이 그에게 응답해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너는 내가 뿌리지 않은 데서 걷고 흙을 뿌리지 않은 데서 모은 줄 알았으니 그러므로 네가 내 돈을 돈 바꾸는 자에게 맡겨서 내가 올 때 이자와 함께 내 것을 받게 했어야 함이 마땅하도다. 그러면서 30절에 보면은 너희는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둠 속에 갖다 던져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 사람은 지옥 갔어요. 물론 뭐 어둠이라고 뭐 그러고 하는데 슬피 운다는 것은 후회를 한다는 거예요. 후회를 하면서 슬피 울면서 이를 간다는 건 분해서 이를 가는 거예요. 분노가 가득 차면 이를 막 갈잖아요. 사람들이 이를 빠득빠득빠득 갈잖아요. 그렇죠? 분노가 누구를 지금 분노하고 있을까요? 누구를 원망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을까요? 자기 자신을 원망하고 있을까요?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밖에 원망할 사람이 없어요. 그렇죠? 어떻게 뭐 하나님이 나를 버렸어 하면서 이를 뿌득뿌득뿌득 간다는 얘기예요. 지금 버림받았다는 거예요. 버림받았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다 내 왕국에 들어와 내가 너에게 왕국을 준다, 왕국을 준다. 무조건 달란트를 갖다가 배로 늘린 사람. 네. 배로 늘린 사람. 자기는 그들은 열심히 일을 해서 하나님 일을 해서 달란트를 늘린 사람. 이 사람은 묻어두고 은행에라도 넣어야 되는데 은행에도 두지 않았어요. 은행은 어떻게 뭐라고 설명할까요? 네, 만약에 우리가 돈 버는데 달란트가 있다면 그 돈을 가지고 네, 정말 선교 헌금을 보내고 교회를 건축하고 전도하는데 돈을 쓰고 아니면 전도자라도 먹여 살리든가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다른 어떤 방법으로 이자를 어떻게 받아낼 방법이 저는 그거밖에는 없다고 생각해요. 내 달란트는 뭐 내가 돈 버는 밖에 달란트가 없다면은, 그렇죠? 아니면 티셔츠를 뽑아서 전도지로 나눠서 뿌려주든지, 아 글쎄요, 뭐 모르겠어요. 어떻게 이자를 남겨야 될까요? 그쵸? 네. 아니 돈 잘 버는 그 달란트를 이렇게 늘리는 사람들에게 넣어주든지 이렇게 해서라도 내가 복음에 참여가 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는 마땅해야 될 거 아닐까요? 그죠? 네, 선교 아프리카에 보내고 뭐 다른 나라에 정말 가난한 나라들에 선교 헌금을 보내고 정말 그쵸? 그런 데다가 후원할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아, 난 시간이 없어, 난 돈만 버는데 바빠, 정신없어. 그러면은 그 달란트를, 그 돈을 갖다가 그런 데다가 선교지에 보내는데 힘쓰면 어떻게 됐어요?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쵸? 아멘? 그럼 거기서 이자를 우리가 어떻게 영적인 이자를 받겠잖아요. 그쵸? 받지 않겠습니까? 네. 잘 생각해 보세요. 다른 방법이 이자를 어떻게 뭐 불리는 방법이 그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내가 전도하기 싫다면은. 정말 이 사람은 두려워해서 버림받는데 이거는 요한계시록에도 두려워하는 자들과 처음 넘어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술객들과 이런 자들이 다 버림받아요. 음행하는 사람과 정말 술주정뱅이 이런 사람들 다 버림받습니다.
이 마지막 때예요. 주님께서 정말 오신다면 정말 그렇게 멀지 않다고 지금 보이잖아요. 그쵸? 네, 이스라엘 70년대고 네, 중동에 지금 난리 나고 글쎄요. 세계가 좀 평안하다, 안전하다, 아니다 말하다 할 때 아닙니까? 그쵸? 그러면서 여전히 사람들이 결혼하고 여전히 사람들이 축제 분위기에 파티하고 술 먹고 정말 음란하고 엄청나게 음란하잖아요. 지금 소돔과 고모라 때가 아니라면은 정말 그거는 말이 안 되죠. 지금 게이 무브먼트가 엄청나게 크잖아요. 그쵸? 네. 그것만 보면 우리가 지금 마지막 때라고, 네, 준비하는 시간, 지금은 기름을 철저히 준비하는 시간, 다섯 지혜로운 처녀가 돼야 됩니다. 아멘. 네. 다른 10처녀 정말 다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5명만 갔다는 거예요. 기다리는 사람 중에서도 기름을 준비한 자만 5명 갔다는 거는 정말 우리 자신이 정말 우리 자신을 때려서라도 주님께 복종해서 내 이 우상됨을 버리고 과감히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욕심을 버리세요. 이 세상 거 아무 쓸데기 없습니다. 금방 다 날아가는 거예요. 지금 뭐 돈 벌고 지금 뭐 돈 세이브하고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그 전쟁이 나면 한 방에 다 날아가요. 한 방에 다 날아가요. 아세요? 은행이라든지 뭐 그런 것 있는 거 없는 거 다 날아갑니다. 네, 뭐 집이 다 쓸 때 다 포탄 맞으면 끝이에요. 그거 한 번에. 네, 뭐 그렇게 일어나지 않다고 정말 우리는 기도를 해야겠지만, 네, 아무튼 우리가 여기 살고 이렇게 오래 살지 않습니다. 지금 복음을 증거해야 되고 지금 기도해서 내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원해야 될 때입니다. 그들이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이 말을 듣지 않잖아요. 그들을 기도해 주는 것밖에 없습니다. 기도해 주는 거. 말로 사람을 바꿀 수가 없어요. 온전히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서 깨어서 기도를 해줘야 됩니다. 아멘. 그렇게 하면은 주님께서 우리가 믿고 모든 게 구한 것은 주님의 뜻대로 구한 것은 이루어준다고 주님께서 뜻이 그들이 구원받는 게 주님의 뜻이에요. 그렇죠? 그럼 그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주면은 그들이 언젠가 돌아올 것은 우리가 확신하는 겁니다. 확신하는 기도입니다. 이건 확신하는 기도예요. 아멘. 열심히 기도해주세요. 네, 아멘. 금식과 정말 기도로 네, 주님께 나아가시는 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는 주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 깨어서 주님을 기다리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옵시고 주님의 뜻을 행하는 정말 주님의 참된 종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일들을 열심히 하는 정말 필연적으로 전도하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옵시고 주님 우리가 함께 걷고 동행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모든 영광 감사 돌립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모든 영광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안녕히 계세요.